안녕하세요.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 화읽남 임관우입니다. 오늘은 비타민 D와 여드름과 관련되어 있는 이야기를 여러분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만약에 비타민 D를 여드름 개선을 위해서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을 위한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비타민 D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여드름과 염증성 피부 질환에는 어떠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비타민 D를 꾸준하게 섭취를 하시면 체내 염증을 감소시킬 수 있고 박테리아를 사멸시킬 수 있으며 피부 재생과 상처 치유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세포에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결국에는 염증성 피부 질환이 유발돼서 시간이 지나서 점점 개선되고 마지막에는 흉터를 남기지 않고 싹 사라질 수 있도록 이 모든 과정에 관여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D는 우리가 몸을 자외선에 노출을 시키면 신체가 스스로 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외출을 하실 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아야 비타민 D 합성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외선을 통해서 스스로 합성할 수 있는 비타민 D의 양이 적은 경우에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으로 비타민 D를 섭취를 하시면 됩니다. 비타민 D는 정상적인 면역 체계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결국에는 건강한 피부 장벽을 만들어줘서 피부 장벽이 우리 피부가 지니고 있는 수분이 공중으로 증발하지 않도록 하는 환경을 가꾸어주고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손상된 피부가 굉장히 빨리 재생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역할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뿐만 아니라 비타민 D는 피지 분비의 정상화에도 기여하기 때문에 과도한 피지 분비로 인해서 유발될 수 있는 여드름과 같은 염증성 피부 질환을 미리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드름 개선을 비타민 D를 드시는 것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드름 개선을 위해서 특정 건강기능식품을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건강기능식품으로 여드름을 개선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가벼운 여드름은 나을 수 있겠지만 치료가 필요한 심각한 여드름의 경우에는 가까운 피부과 전문의 병원을 찾으셔서 약물을 처방받으시고 적절한 약물 사용에 따라서 여드름을 치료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비타민 D가 충분하다고 해서 피부에 날 여드름이 나지 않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비타민 D는 용법 그리고 용량에 따라서 적절하게 복용하시는 것이 중요하고 지용성 비타민이기 때문에 식후에 드시는 것이 흡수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복용을 시작하셨다면 꾸준하게 복용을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요즘 염증성 피부 질환의 빠른 회복과 피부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 D를 항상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자외선에 의해서 스스로 합성이 되는 게 제일 좋겠지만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 있는 시간이 적어졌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비타민 D를 건강기능식품을 통해서 복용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그리고 비타민 D와 함께 건강한 피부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